자, 이제 어, 시간이 없기 때문에 좀 자, 이제 개념들을 한번 설명드릴게요. 자, Tailwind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Tailwind는 어떻게 가져오냐면은 씨디엔제이에스 점 컴 들어가서 Tailwind. Tailwind는 Bootstrap의 대항마로 떠오르는 이제 씨에스에스 라이브러리인데 Bootstrap보다 제가 봤을 때 훨씬 나아요. 네. 어떤 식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얘를 붙여넣기만 하면은 여러분이 그 element, 그러니까 이런 디자인 할 때 여기를 안 쓰고 뭐 이런 식의 예를 들어서 div 너비 십, 높이 십, 어, 그 다음에 red, 어, 백그라운드는 레드 오백 탭 하면은 여기 만들어집니다. 십, 십이죠, 십. 보이시나요? 이렇게? 이렇게. 아, 그러면은 너, 나 늘리고 싶다. 어, 너비를 이십으로 할래. 그러면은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. 이렇게. 어, 대충 뭔지 아시겠죠? 네. 자, 이렇게 저장하시고, 어, 요거에서 이제 여러분이 이제 Tailwind 그냥 씨에스에스 라이브러리 중에 가장 잘 나갑니다. 이게 이런 식이에요. 약간 요거, 요게 잘 나오는데 요거 rounded full, max auto, class font medium 조절하고, 폰트 조정하고, 색깔 조정하고, 텍스트 센터 이런 게 다 돼요. 유아이 작업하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. 아무튼 이런 게 Tailwind고, 자, 여기가 Tailwind에서 뭐뭐가 있냐 그런 거는 여기서 읽어보시면 되고, 사실 저는 요거보다는 Tailwind cheat sheet라는 걸 씁니다. 여기에 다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flex를 쓰고 싶다 그러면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블루에 관련된 거 쓰고 싶다, 블루라고 쓰면은 블루에 관련된 게 다 나와요. border를 블루로 만들고 싶으면 이걸 해라. 그 다음에 텍스트 백그라운드를 블루로 만들고 싶으면 이걸 해라. 뭐 이런 것들이 다 나옵니다.